두 발?
가드가 나 가두고 갔어. 가드가 나 가두고 갔어.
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
저 죄수요. 살려줘. 가드가 나 가뒀어.
당신 댕댕이지?
누구세요, 님?
당신 댕댕이지?
가드예요? 살려줘. 나 가드가 가뒀어요.
당신 댕댕이잖아. 말해봐요. 말해봐. 말해봐. 말해봐.
살려줘.
당신 누군지 말해.
가드가 가뒀어.
당신 누군지 말하라고.
살려주세요. 할배 발소리, 할배 발소리. 밖에 누구예요? 저 좀 열어줘요.
댕댕인데? 댕댕이잖아요. 아이, 댕댕이네. 아이, 댕댕이네. 여기 와봐. 여기 댕댕이 갇혔어. 댕댕이. 아이고 댕댕아. 아이고.
저 댕댕이 아니에요. 문 열어줘요.
그 여기 빈틈으로 다 보여요. 다 보여.
<laughs>
여기 댕댕이 갇혔어요. 댕댕이. 열게요.
카드는 열어.
난 모르겠다. 과학자가 시켰어. 열라며 못 잡으면 어떡해.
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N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.
어떡하지? 저영군이 답인가?
Awaiting recontainment of 3 SCP subjects.
댕댕이랑 댕댕이 둘에 106인가?
야, 다 보여.
들어와.
구육방에 죄수 하나 있거든요. 이거 근데 들어가면 갇혀가지고.
그 V키 누르고 말하면 안 들리는데 바본가? 106 체크포인트 막으러 갔는데 바본가?
네, 댕댕이 한 마리가 구육방에 갇혀 있었는데요. 아, 이거 열어가지고 나왔고요, 지금은. 지금은 댕댕이 한 마리 할배방에 있어요. 그래서 아마 할배를 물리 격리시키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아요.
안 돼! 그건 잡아야지. 왜 그랬어 이 바보야. 이걸 할배가 오네? 안 올 줄 알았는데?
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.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be detonated in T-minus 90 seconds.
뭔 일이요?
Detonation cancelled. Restarting systems.
댕댕이 있어. 백방에 댕댕이 레디에 할배.
난 어떡하지?
제발 아무도 없어. 빨리 가.
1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.
안 돼!
어디?
반란을 실패했다. 내 에임이 안 맞았다. 야, 왜 나만 물어? 어우, 더럽게 아파. 어우.
SCP-939 contained successfully. Containment Unit Alpha 11.
할배도 갔네. 댕댕이 하나 더 여기 있나? 댕댕이 안에 있어요?
SCP-1 Successfully.
에헤, 꼴 주세요.
Containment Unit Romeo 4.
누가 안에
여기 있나?
댕댕이 한 마리 어디 있어요?
안 보여요.
댕미 한 마리 어디 있어요? 댕미 한 마리.
핵방에 있나 보다.
핵방. 핵방 가자.
애초에 parts 잘못 들고 왔었네.
저기 있다.
끝났다, 끝.
SCP
탱크볼 맞았어.
GG.
아까 탱크볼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네.
Containment Unit.